조합, 추출, 청소 시작, 향기의 속삭임, 흩어져라. 빛이여, 내게로. 에, 기대한 만큼의 수확이었니? 내가 챙겨놔줄까? 분실물 주인의 정보는 없는 것 같네. 후각이 피로해졌어. 알레르기 반응인 걸까? 현장을 재평가해야겠어. 긴장 풀어. 나 여기 있어. 흙내음이 느껴져. 등불이 꺼지듯. 이젠 내 차례인가. 간파당했어. 경계가 부족했나? 더 신중해야 했어. 영광이야. 잘 부탁할게. 초대해줘서 고마워.